말에 대한 말씀입니다. 말이 마알, 마음의 알갱이를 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은 생각을 잘해야 된다. 발상, 착상, 구상, 상상력, 생각에서부터 모든 게 사고방식, 생각을 잘해라. 생각이 말이 되어 툭 튀어나온다. 말이 씨가 된다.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거든요. 말이 중요해. 말, 말, 말이 행동이 되고, 행동이 습관이 되고, 습관이 그 사람의 성품을 만드는, 성품이 그 사람의 운명을 결정을 짓는 거잖아요. 오늘 말에 대한 말씀입니다. 일 절을 보겠습니다. 말을 많이 하게 되는 선생이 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이렇게 남을 말로 많이 가르쳐야 되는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아야 된다. 이렇게 남을 이렇게 가르치려고, 코치하려고, 훈수 두려고 하지 말라는. 어디 가든지 배우려고 하는 자세가 돼야 되지, 가르치려고 하면 나 너보다 낫다는 교만함이 앞선다는 거죠. 말을 많이 하게 되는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그만큼 말을 많이 하면 심판을 많이 받는다는 이 절 말씀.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사람에게 말에 실수가 없다면 이 사람은 퍼펙트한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삼 절, 사 절, 오 절은 이렇게 말의 영향력에 대한 말씀입니다. 삼 절에 보면 이 말의 영향력이, 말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려고 하는 것이다. 말의 입에 재갈을 물림으로 인해서 그 힘이 있는 말 한 마리가 끄는 힘을 일마력, 힘의 단위를 마력, 말의 힘으로 보잖아요. 그 힘센 말이, 야생마가 입에 재갈을 이렇게 물려놓으면 잘 따라오는, 소의 고삐, 말의 재갈, 이게 아주 굉장히 말을 컨트롤 할 수 있는 그거라는 거예요. 사 절에 배를 보라. 배를. 배가 큰 배지만 배의 그 키는 아주 작은 배의 그 어떤 키를 가지고, 작은 키를 가지고 큰 배를 뱃사공의 뜻대로 운행한다는 거예요. 오 절. 작은 불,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작은 불씨가 큰 불을 일으킨다. 이 말의 영향력이 불씨, 또 배의 키, 또 말의 재갈, 이건 상당히 적은 것이지만은 큰 것을 움직일 수 있는 막강한 영향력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세 가지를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육 절을 보면 굉장히 이렇게 말의 그 파괴력, 혀는 불이다, 불의의 세계라. 우리 지체 중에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고 지옥불에서 난다. 이 말이라는 게 어마무시한 해악을, 파괴력을 그런 얘기하는, 혀가 얼마나, 이 새치 혀가 얼마나 무섭냐. 칠 절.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지만, 이 모든 걸 길들일 수 있지만 혀는 안 된다는 얘기야. 팔 절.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다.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구 절부터는 또 이제 우리가 말을 할 때는 일관되게 해야 된다는 걸 이제 구 절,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 끝까지 얘기를 하는데 구 절 보겠습니다. 우리가 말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고 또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한다는, 똑같은 입을 가지고 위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귀한 사람들을 갖다가 저주하게 된다는 거예요. 말의 이중성. 십 절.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가 나온다. 이게 옳지 않다. 십일 절. 샘이 한 구멍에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느냐. 십이 절. 형제들아, 무화과 나무가 어찌 감람 열매를 맺겠느냐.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한다. 한 입으로 두 말을 두 가지를 하지 마라. 이중성 있게 하지 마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늘 말씀에 보면 성도의 언어 생활, 언행심사 이러거든요. 언행심사. 그 사람의 어떤 싸가지, 사가지.
머리가 중요하다. 이 속된 표현으로 대가리가 중요하다. 지혜, 판단, 머리, 싸가지, 싸가지, 이 사가지, 언행심사 네 가지를 싸가지를 관계가 좋다는 거예요. 쏘가지, 성품이 품성이 좋다. 이 사가지 언행심사에 이 특별히 말의 영향을 좀 얘기하는 거예요. 말의 파괴력, 말의 어떤 그 무서운 파급력을 우리가 생각을 하고 신중하게 말을 해라. 삼, 사, 일은 세 번을 생각하고 한마디를 하는 삼, 사, 일은 이런 얘기가 있고, 그 다음에 말을 일구이언하지 마라. 말을 일관되게 하라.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입니다. Back to the Bible, 성경 말씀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특새를 통하여 자녀들을 축복하고 부모님들을 공경하고 나라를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저들 되게 해 주옵소서. 사랑하는 포도원의 권속들이 일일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된 저들의 도리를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입으로 하나님을 송축하고 또 하나님의 자녀된 이웃을 축복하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언행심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며 또 부모를 공경하며 자녀를 사랑하며 교회를 사랑하며 나라를 사랑하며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청년들이 자녀를 특새 마지막 찬양의 시간을 채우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주간을 줄기차게 달려온 기도의 용사들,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평생의 기도, 평생의 주님 앞에서 살아가는 저들 삼아 주시옵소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하나님의 공의가 강물같이 흐르게 하여 주옵시고, 남북이 전쟁의 나라, 분단의 국가, 핵전쟁의 위협이 있는 나라가 아니라 복음으로 통일되는 그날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선교 감당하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화의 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붙드시고 덕천성전에서 양산 미션센터까지 사랑하는 성도님들, 영아부에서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일일이 하감하여 주시옵소서. 이 포도원에서 말기 찬송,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섬김의 도를 다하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을 책임져 주옵시고 일마다 때마다 함께해 주옵소서. 자녀들이 주 안에서 씩씩하게 아름답게 총명하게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년의 어르신들이 참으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주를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을 깨우며 나온 주의 자녀들, 또 새벽에 차량으로 봉사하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섬김의 도를 다하는 주의 자녀들을 크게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을 지켜주신 주님, 일평생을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을 송축하고 주님을 높여드리는 저들, 주님 발걸음마다 일마다 때마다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아침에도 올려드린 예물, 작정하고 구별된 예물, 십의 일조를, 감사의 제목들을, 선교 예물을 일일이 하감하여 주옵시고, 이 땅에 사는 날 물질로 인하여 가슴 아픈 일이 없도록 주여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참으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